제가 개발팀장을 십 년을 하면서 제 회사 내부 사람이든지 회사 외부 사람이든지 인정받는 사람들, 흔히 말해 잘 나가는 사람들, 그리고 억대 연봉자들, 이분들을 제가 한번 곰곰이 관찰을 해봤습니다. 저 사람들은 어떤 능력이 있지? 봤더니 어, 본인들의 코어 기술 말고 다른 이 기술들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낱낱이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아, 그랬더니 몇 가지로 이렇게 취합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 뭐 비전공자분이든 뭐 전공자든 개발자든 개발자가 아니든 뭐 이미 개발자로 취직한 분이든 상관없이 정말 누구에게나 도움이 되는 그 기술을 음, 알려드릴까 합니다. 제가 봤더니 누구나 할 수 있는 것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이 영상 너무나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꼭 어, 챙겨가셨으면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스티브잡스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검은색 터틀넥과 청바지, 아니면 뭐 혁신의 아이콘, 완벽주의자, 아이폰을 만든 사람, 여러 가지 이미지가 떠오를 겁니다. 근데 저는 어, 그가 발표하는 장면이 떠오릅니다. 아이폰과 맥북 에어를 발표했을 때 그 프레젠테이션을, 아, 저는 정말 완전히 빠져버렸습니다. 이 사람이 음, 아이폰을 소개하면서 아이팟, 폰, 인터넷, 아이팟, 폰, 인터넷 이렇게 돌아가면서 계속 이야기하다가 마침내 이게 하나가 된 제품이 있다. 그게 아이폰이다 라고 소개할 때, 아, 그 전율은 지금도 잊지 못하겠습니다. 그리고 서류 봉투에서 꺼내는 맥북 에어도 마찬가지고요. 어, 혹시 보시지 못했다면 꼭 한번 보십시오. 정말 프레젠테이션의 끝판왕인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갑자기 왜 스티브잡스 이야기를 하는지 궁금하실 거예요. 제가 스티브 잡스의 발표하는 장면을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와, 저 제품의 기능을 정말 예술적으로 포장하는구나. 저게 능력이구나. 네, 첫 번째로 말하고 싶은 기술은 바로 발표입니다. 음, 발표라고 말을 하지만 실제로는 포장술 같아요. 어, 개발자는 사회성이 없다는 일종의 편견이 있습니다. 어, 저는 이 말에 반대합니다. 정말 소통을 잘하시고 그리고 이야기를 잘하는 개발자들이 엄청 많습니다. 이건 다 그냥 좀 개인의 성향인 것 같아요. 다만 이 말을 역으로 이용하자는 겁니다. 개발자인데 발표도 잘해, 소통도 잘해. 역으로 이용하면 여러분이 중간 관리자로 갈 수 있는 초고속 길을 가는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제가 신입사원 때나 사회생활 초년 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어, 회사는 왜 나를 인정하지 않지? 왜 내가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는데 모르지? 기능 발표회 같은 자리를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제가 했던 그 발표 피피티를 보니까 개발을 뭘 했는지를 <laughs> 모르겠어요. 난 정말 열심히 했는데 피피티에는 그냥 개발 끝 완료, 이렇게 개발 완료 이렇게만 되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는 어? 그냥 일 안 했네? 놀았네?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코드 밑에 있는 그 어려운 코드나 이런 기술들을 다른 사람들이 이해할 수는 없잖아요. 회사가 만약에 정말 모든 사람이 다 프로그램만 하는 회사라서 다 이해할 수 있으면 좋겠지만 어, 그렇지 않은 회사에서는 그걸 이해시키는 게 어렵습니다. 다른 제가 우연찮게 그 어떤 개발 발표를 들어갔는데 저는 정말 우리 회사에서 가장 많이 놀고 있다고 생각하는 팀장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발표를 딱 했는데 어? 이런 것도 했어? 저런 것도 했어? 엄청나게 뭔가를 잘 설명을 하시더라고요. 와, 이거 엄청난 걸 했구나 라고 했는데 봤더니 이게 뭐 그분이 일을 잘 못했다는 게 아니라 정말 프리젠테이션을 잘 하셨더라고요. 이 결과가 일이면 그 결과의 보고를 한 팔십, 아, 팔십 너무 갔죠? 네, 한 어, 십 점 만점으로 할게요. 결과가 일이면 한 칠, 팔 정도까지 이렇게 발표로 이거를 좀 포장을 했다라는 표현이 좀 안 좋게 들릴 수도 있겠지만 사실이라서 제가 포장술이, 아, 저게 포장술이구나. 저게 자기 팀원들의 고과를 챙겨주는 일이구나라는 걸 알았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부터 제가 아, 내, 나의 기술에 대한 그런 것도 열심히 해야 되지만 내가 했던 일에 대한 업적을 누군가에게, 다른 누군가에게 알리는 게 회사 생활에는 정말 중요하구나. 그리고 다른 업체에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저희 회사 기술이 엄청 좋아요. 엘지 아시죠? 엘지전자, 저는 엘지전자 정말 제품을, 어, 가전제품을 정말 좋아하는데 정말 좋은 기능이 있는데도 광고를 안 한다고 욕 들어 먹잖아요. 그거 보면 참 아쉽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삼성은 같은 기능이라도 참 잘 소개를 해주는 것 같아요. 이 뭐 새로운 용어를 만들죠. 어떤 용어를 해가지고 이런 기능이 있어요. 같은 기능이 이미 다른 제품에도 있는데 굳이 한 번 더 용어를 만들어서 언급하는 그 포장술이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본인과 비슷한 동기나 친구들은 이제 소통을 하면서 자기 자신을 알릴 수 있지만 다른 이제 여러분 팀장 이상의 분들은 그런 자리가 아니면 여러분들을 거의 알지 못할 겁니다. 아, 물론 때로는 이게 포장만 정말 잘하는 사람을 만날 때도 있습니다. 그러면 좀 화도 나고 그런데 어느 날 제가 아, 저것도 능력이다 라는 것을 인정하게 된 순간부터는 저도 화가 없어지고 어, 배워야 되겠다. 저러면 나도 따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희는 어, 핵심 기술, 저희의 개발자적인 코어 기술도 잘하고 어, 발표도 포장도 잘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합니다. 그러면 아마 여러분이 훨씬 더 빠른 성장을 하시게 될 겁니다. 어, 지금은 이해하실 수도 있고 이해 못하실 수도 있는데 이 포장하는 능력, 그거는 정말 중요하고 그게 바로 저는 어, 발표라고 합니다. 발표. 여러분이 일을 하실 때 여러분의 상급자가 여러분을 주목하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여러분들 사업부장님이나 뭐 사장님, 회장님까지는 잘 모르겠으나 사업부장님 정도까지만 해도 여러분이 신입사원이나 대리 때나 이럴 때 발표할 경우가 거의 없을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그런 자리가 생겼다 이러면 저는 기술 개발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정말 스티브 잡스가 아이폰 런칭 쇼를 준비하듯이 그 발표를 잘 준비했으면 좋겠어요. 뭐 여러 가지 기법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 뭐 어, 스티브 잡스가 좋아하는 one slide one message, 요 방법을 저는 정말 좋아합니다. 그걸 이용해서 좀 간결하게 임팩트 있게 보고하는 게 어, 정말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임팩트 있게 보고하는 게 첫 번째 능력이면 이거는 좀 한 방 한 방 쏘아주는 그런 거고요. 그럼 꾸준히 뭔가를 잘 이미지를 좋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두 번째인 보고하는 것입니다. 회사에서 보고는 정말 정말 중요합니다. 참으로 참으로 이분들은 보고를 잘하세요. 듣고 싶은 이야기를 듣고 싶은 타이밍에 적절하게 합니다. 보고의 뭐 기법은 뭐 칠 원칙, 사 원칙, 뭐 즉시 안 좋은 일부터 선제적으로 디테일하게 뭐 이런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어 제가 팀장으로 있다 보니까 가장 좋은 건 그거더라고요. 안 궁금하게 해라. 그리고 부정적인 보고는 하지 마라. 근데 좀 이상하죠. 좀 전에 안 좋은 일부터 선제적으로 디테일하게 하라고 했는데 어떻게 안 좋은 일을 안장할 수 있죠? 라고 물어보실 겁니다. 안 궁금하게 해라는 것은 뭐냐면, 여러분 제가 여러분에게 아, 우리 다음 주까지 어떤 어떤 기능에 대해서 좀 개발을 하자. 그래서 제가 업무를 지시를 했습니다. 어, 우리 뭐 챔버에 fume이 역류하는 것 같으니 그걸 측정할 수 있게끔 뭔가를 찾아보고 프로그램 한번 작성해 볼래? 어, 다음 주 목요일까지 좀 결과 보고해 줘 라고 했는데, 여기서 딱 일 잘하는 사람과 일 못하는 사람이 나뉩니다. 일 못하는 사람은 음, 일주일 동안 아무런 보고가 없어요. 그리고 목요일날 딱 되면 했습니다, 못했습니다 라고 나눠요. 했으면 저는 빵점, 못했으면 마이너스 백 점을 줄 겁니다. 어? 왜 그럴까요? 했는데 정말 일 잘하는 사람은 어떻게 하냐면 일주일 동안 중간중간에 보고를 해요. 이런 이런 일이 있습니다. 어, 제가 앞에 말씀드렸죠. 어, 윗분들은, 상사는 두 가지를 원한다고. 안 궁금한 거랑 그리고 나쁜 소식을 듣고 싶지 않다는 거. 어, 그런데 여러분 이런 생각 들죠. 어, 어떻게 모든 일이 잘 될 수 있냐. 어, 사실 일한다는 것은 문제를 해결한다는 것이고, 사회에서 문제를 해결한다는 것은 정답도 없고, 그리고 정답이 있다 하더라도 참으로 어렵습니다. 그게 어렵지 않으면 뭐 누구나 다 하는 일이겠죠. 그런데 또 문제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상사는 좋은 보고만 받고 싶어 합니다. 안 돼요, 안 됩니다 라는 보고는 듣고 싶지 않아요. 그러면 여러분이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는데 잘 진행 안 되는 것도 당연하고, 어떻게 보고를 해야 될까요? 문제는 있다.
어렵다. 하지만 나는 일 안, 이 안, 삼 안으로 처리하고 있다. 그런데, 어, 이 안은 다른 팀의 협조가 필요하니, 어, 팀장님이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말해야 됩니다. 문제가 있어요. 어려운 일이에요. 이 어렵지만 나는 이렇게 해결하고 있어요. 이렇게 만약에 해서 만료가 되면 여러분은 어려운 일을 잘 처리한 사람이 되고요. 해결하지 못했더라도 이미 상사는, 팀장은 인지하고 있기 때문에 아, 얘 너무 어려운 일을 했었구나. 시간을 더 주거나 아니면 다른 소스를 투입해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 겁니다. 그런데 아까 앞에 말했던 일 못하는 사람들처럼 아무런 이야기가 없다가 끝! 아니면 못했어요 하면 영 점과 마이너스 백 점을 받을 수밖에 없죠. 했다고 하더라도 이게 어려운 일인가? 안 어려운 일인가? 다른 사람들이 그렇게 잘 인지하기는 힘듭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스스로가 할 수 있는 일, 도움을 받아서 처리할 수 있는 일들을 나누고, 그리고 그 진행 사항을 좀 중간중간 팀장님이나 상사한테 보고를 하는 것이 중요하고, 이때 더더욱 음, 멋있어 보이려면, 정말 일 잘하는 사람으로 보이려면 수치화하는 겁니다. 이게 숫자에 대해서 좀 민감해질 필요가 있어요. 여러분, 저는 잘하고 있어요. 어느 정도 진행했어요 라는 말보다는 저는 결과 대비 팔십 퍼센트까지 진행했어요. 아니면 제가 하는 내용은 지금 백이십 퍼센트의 성과를 내고 있어요. 이 숫자, 수치화, 이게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제가 앞에 말했던 포장을 잘하는 방법 있잖아요. 거기에서도 이 숫자가 주는 매력이 아주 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고를 하실 때 안 궁금하게, 그리고 자주 안 좋은 일에 대해서는 대안을 가지고 꼭 가세요. 안 됩니다라는 보고는 세상에서 가장 안 좋은 보고입니다. 안 되지만 저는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근데 그것도 안 될 수 있잖아요. 그렇지만 어, 미리 말을 한 게 정말 중요합니다. 상사는 여러분의 업무를 주면 그 일을 팔로우하고 있지 않아요. 그냥 해봐 하기 때문에 여러분과 같은 레벨의 그 인지도를 갖고 있지 않습니다. 그 일에. 그러니까 갑자기 여러분이 이걸 와가, 가서 가지고 와서 안 됐네, 안 됩니다 라고 했을 때 어, 상사도 잘 몰라요. 그 일에 대해서는. 어, 내가 지시를 했지만 어느 정도 수준까지 와 있지? 그래서 안을 뭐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할까요? 라고 항상 대안을 두세 개 정도는 제시를 하시는 방법을 가져가시면 어, 정말 일 잘하는 친구구나 라는 인식을 드릴 겁니다. 제일 안 좋은 거는 계속 말하지만 안 됩니다. 이렇게 말하고 끝. 못했어요 하고 끝. 이게 가장 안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보고할 때는 두 가지 명심해 주세요. 안 궁금하게 하겠다. 그리고 안 좋은 일에 대해서 보고를 드릴 때는 꼭 대안을 제시하겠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나의 업무를 수치화할 수 있으면 꼭 수치화해서 보관을 하겠다. 보고를 하겠다. 그게 나중에 여러분의 포장에도 아주 있게 보이게 하는 그런 양념 같은 요소가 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바로 캐릭터입니다.
캐릭터? 갑자기 무슨 이야기지? 라는 생각이 드실 건데, 여러분 스티브잡스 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네, 혁신의 아이콘. 뭐 이렇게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런 몇 가지 이런 이미지들이 떠오르잖아요. 제가 이런 그 흔히 계속 말씀드리는 억대 연봉자, 잘 나가는 사람들, 개발자들, 이런 분들을 보니까 각각의 캐릭터가 있더라고요. 뭐냐면 어, 저 사람은 정말 항상 웃고 다녀. 그래서 항상 함께 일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 아, 정말 소통을 잘하고 공감을 잘해주네. 이런 분이 있고, 어, 세상에, <laughs> 세상 세상 저렇게 까칠한 사람이 없어. 아, 정말 까칠한데, 근데 일은 정말 깔끔하게 하네. 내가 저 사람한테는 욕을 들어도, 아, 들을만 했겠구나 라고 생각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만의 캐릭터를 만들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그런 생각을 좀 했었어요. 죽이 되든 밥이 되든 결과를 만드는 사람, 아, 어떻게든 결과를 낸다. 영어, 영어, 아, 영어를 팔면 안 되는데 어쨌든 어떻게든 결과를 내는 사람이 저의 첫 번째 원하는 캐릭터고, 두 번째는 저도 정말 그 스티브잡스 같은 이런 롤모델을 잡고 발표를, 보고를 정말 잘하고 싶다. 이게 저의 캐릭터들이었습니다. 이런 정체성들이 모여가는 거죠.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그런 거를 만들어 가시면 될 것 같아요. 항상 웃고 다니는 이런 배려의 아이콘일 수도 있고, 어, 세상 까칠하지만 일을 정말 잘하는 사람, 아니면 정말 두루두루 인맥이 넓어가지고 모든 문제를 이렇게 해결할 수 있게끔 커넥션 시켜주는 사람, 어떤 사람이든 그 사람의 그런 캐릭터성이 있더라고요. 그런 캐릭터성이 있다는 것은 그 사람이 한결같다는 거예요. 어떤 일이 생겼을 때는 아, 그분한테 연결하면 해결이 될 것 같아. 그리고 그런, 어, 캐릭터를 바탕으로 한 한 가지가 필요합니다. 함께 일하고 싶은 사람, 함께 일을 하면 퍼포먼스가 나는 분, 아니면 퍼포먼스가 나는 사람이라는 인식을 계속, 음, 계속해서 줄 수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같이 공감해주고 정보를 공유해주고, 정보를 공유 안 해주는 사람도 참 많습니다. 결국 결과를 내는 사람, 어, 그런 사람이 결국 좋은 평가, 좋은 인정을 받더라고요. 음, 오늘 이렇게 말씀드린 세 가지 능력, 포장술, 아, 발표술이, <laughs> 네, 발표술, 그리고 보고, 세 번째인 요 캐릭터를 가진 함께하고 싶은 사람, 이 능력을 항상 항상 생각을 하면서 진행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취직을 한 후에라도 정말 빠르게 성장할 수 있는, 어, 우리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다음번에는 저희가 이제 개발자 취업을 준비하면서 말로만 좀 취업을 준비하고 있지 않나, 그래서 거기에 대한 좀 어, 진단하는 것을 저랑 같이 하는 그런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오늘의 영상의 마지막은, 어, 스티브 잡스의 명언인, 어, Stay Hungry, Stay Foolish를 마지막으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